어, 무엇이 중요한지를 아는 아브라함의 삶, 이런 제목으로 어, 창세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우리 함께 나누겠습니다. 돈이 없으면, 돈이 없으면 걱정할 일이 참 많습니다. 어, 매달 나가야 하는 월세를 포함해서 각종 공납금과 또 카드값, 또 아이들에게 줘야 될 용돈, 또 각, 어, 여러 상조비와 또 생활비 등 늘 걱정이, 이 돈 걱정이 떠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늘 하는 생각이 돈이 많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좀 근심 걱정 없이 좀 편하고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삽니다. 하지만 돈이 많아진다고 해서 그러면 우리의 근심이 없어질까요? 어, 근심, 돈이 많아진다고 해서 또 근심 걱정이 없어지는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돈이 많아서 걱정 근심이 많아진 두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브라함과 롯의 이야기인데요. 아브라함과 롯은 기근을 피하려 애굽으로 내려갔죠. 그곳에서 그들은 그들 자신은 문제가 많았지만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 어느 정도 큰 부자가 되었는가 하면 오늘 본문에 보는 것처럼 서로의 가축이 많아져서 이렇게 같은 지역에 살 수 없을 정도로 이렇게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그렇게 부자가 되었다면 우리가 생각해 볼 때 근심 걱정이 싹 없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들에게는 오히려 생각하지 못했던 근심 걱정이 시작됩니다. 다름이 아니라 그들이 많아진 가축들 때문에 이렇게 부족해진, 목초지가 부족해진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의 목자들과 또 이렇게 롯의 목자들이 이 목초지를 두고 다투기 시작했습니다. 어, 이 다툼은 어, 처음에는 작, 작게 시작했을지 모르지만 점점 커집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이 가나안 땅에 살던 원주민들, 가나안 땅 사람들조차도 이 두 사람 사이에, 아브라함과 롯과 그 목자들 사이에 일어난 다툼을 이렇게 눈여겨보는 정도가 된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참으로 돈이 없어도 이렇게 걱정이지만 돈이 있어도 걱정, 근심할 일이 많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우리가 근심 걱정하는 원인은 돈이 중요한 원인이기도 하겠지만 대부분은 돈 때문이라기보다는 우리의 삶의 태도가 어, 문제에 기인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떤 삶의 태도를 갖느냐에 따라서 돈이 없어도, 돈이 없어도 걱정 근심하지 않고 살 수가 있고, 어, 그런 사람도 있죠. 그리고 돈이 있어도 근심 걱정하며 늘 전전긍긍하면서 사는 사람들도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걱정 근심하지 않고 살기 위해서는 돈이 아니라 바른 삶의 태도, 어, 바른 삶의, 어, 자세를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아브라함은 어, 어떻게 보면 돈에 휘둘리지 않는 바른 삶의 태도를 우리에게 잘 보여줍니다. 아브라함이 보여주는 바른 삶의 태도가 어, 무엇입니까? 어, 먼저는 돈보다 사람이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구 절에 보면 아브라함은 그 목초지가 부족해져서 이렇게 다툼이 일어나니까 계속 그 문제를 어, 이렇게 어떻게 해결책을 제시하냐면 조카 롯에게 먼저 땅을 선택하고 그곳으로 이렇게 서로 떠나, 서로 이렇게 헤어져서 살 것을 제의합니다. 사실 자신이, 아브라함 자신이 롯보다 훨씬 연장자이고 또 그동안 해온 역할, 아비, 아비 없는 롯에게, 아버지 없는 롯에게 아버지의 역할을 했던 입장에서 볼 때는 당연히 아브라함이 먼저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땅을 택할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어, 하지만 그렇게 아브라함은 기득권을 주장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보다 훨씬 어린 조카 롯에게 어, 땅에 대한 선택권을 주지요. 결국 어, 이런 태도를 보면서 이 땅에 어, 어떻게 돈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되는 것을 생각하게 되는데, 이 땅의 재물이라는 것은 날개가 달려 있어서 잠시 머무는 것 같지만 때가 되면 다 날아가고 맙니다. 어, 하지만 어, 사람을 세우기 위해서 쓰여진 물질은 어, 그렇지 않습니다. 어, 그 물질은 사, 그 물질의 혜택을 받은 사람의 마음과 삶 속에 남아서 없어지지 않고 대를 이어서 그, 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많은 부자들이 죽음에 임박해서 어, 전 재산을 장학 사업에 투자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제자들에게 어, 이렇게 마지막으로 당부하셨던 일이 어, 물질을 잘 저축해라 뭐 이런 게 아니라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고 사람들을 어, 세워갈 것을 세 번이나 간곡하게 당부하셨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그런 이유입니다. 우리가 우리 재물을 가지고 어, 이번 여름 수련회에서 배운 대로 우리 형제들을 어, 사랑하고 세우는데 사용할 수 있기를 어, 있어야 되겠습니다. 교회 안에 형제들의 이 필요를 채우는데 우리가 인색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형제를 사랑하고 형제를 세우는 일은 우리 인생의 부수적인 목표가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중요한 목적이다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다른 일은 못해도 형제 자매들에게 참 관심을 가지고 그들을 어 이렇게 그들의 필요를 채워가는 내 삶이 되겠다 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어 공동체를 돌아볼 때에 거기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 그 우리가 가진 물질로 형제를 필요를 채우고 또 형제를 세워갈 때 성령님이 기뻐하시고 성령님이 그 형제도 세우시고 또 우리의 삶도, 어, 우리의 물질도 채워주시고 나아가 우리 교회도 이렇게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형제 자매들에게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어, 필요가 뭔지를 알려면요. 그리고 그 필요가 무엇인지를 알기 위해서는 관심을 가질 뿐만 아니라 또 그 관심 가운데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그들에게, 어, 참 이렇게 손을 내미는 우리, 어, 이 부르심의 가족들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둘째로 이렇게 아브라함이 보여주는 돈에 대한, 돈에 휘둘리지 않는 바른 삶의 태도는 하나님의 약속을 귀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첫째는 사람을 돈보다 귀중하게 여긴 것이라면 두 번째는 하나님의 약속을 이렇게 돈보다 귀하게 여긴 것이죠. 조카 롯이 요단, 어, 지역을 택하여서 떠납니다. 아브라함도 그러면 이 롯이 떠난 후에 더 좋은 땅으로 갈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아브라함은 이 더 좋은 땅을 찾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십이 절에 보는 것처럼 이전처럼 가나안 땅에 그대로 거합니다. 그가 이렇게 가나안 땅을 떠나지 않고, 어, 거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 땅이 요단 유역보다는 거칠고 황량합니다. 하지만 이곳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땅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가나안 땅에 머물면서, 어, 아브라함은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이어가게 되죠. 우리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더 화려해 보이고 조-, 어떤, 어, 성공적인 삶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이 사실을 확실히 붙잡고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도, 어, 어떤 다른 외적 성공보다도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가나안 땅에 남은 것인데요. 요즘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어, 좋은 곳에 살아야 된다. 좋은 집에 살아야 된다. 좋은 차를 타야 된다. 풍요하게 살아야 된다. 어, 이렇게 이 멋있게 살아야 된다. 이, 그런 것이 성공한 삶이다 라고 끊임없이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얻기 위해서 온 힘을 다하죠. 그래서 열심히 돈을 법니다. 열심히 돈을 벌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밤낮 없이 일을 해야 됩니다. 어, 그리고 수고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수고하다가 어떻게 됩니까? 이런저런 아픔이 찾아오고 또 그런 아픔 때문에, 어, 씨름하다가 또 허무하게 모든 것을 그렇게 애지중지하며, 어, 애썼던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그동안 내 인생은 무엇이었나 하면서 허망해하면서, 어, 주님의 부르심을 받게 되는 게, 부르, 받게 되는 경우가 많지요.
어, 그러나 이것도 바로 이런, 어, 뭔가, 어, 세상이 들려주는 이런, 어, 뭔가 좋은 곳, 좋은, 어, 집, 좋은 옷, 좋은 뭐 이런 것들도, 어, 필요한 것이지만 그게 인생의, 어, 유일한 목적이 될 때는 이런 허무함을 맛보게 되는 것이죠. 인생의 진정한 성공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삶입니다. 어, 인생의 성공은, 어, 형제를 사랑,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고, 하-, 인생의 성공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삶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시편 일 장에서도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처럼 여-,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이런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 이렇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려면 무엇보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되겠죠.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다 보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어, 기도가 됩니다. 그래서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여쭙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여쭙고 이러는 과정 속에서 우리 영이 자라가고 성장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에게 있어서 이런 말씀 읽기와 묵상과 기도가 삶의 가장 중요한 가치가 되기를, 어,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할 수만 있으면 여러분 에스엔에스 하는 시간, 게임하는 시간, 먹고 마시고 노는 시간을 좀 줄여야 되겠습니다. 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배우고 또 가르치는 시간을 더 많이 이, 이 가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우리 교회가 말씀의 교회, 말씀의, 말씀을 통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가는 그런 말씀의 사람들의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보다 사람보다 이 물질보다 하나님의 약속을 물질보다 사람을 더 귀하게 여기는 삶을 살 때 어떤 결과가 오게 될까요? 어, 십 절, 십일 절을 이렇게 한번 읽어볼까요? 십 절하고 십일 절입니다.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과 땅과 같았더라.
까지 온 땅에 넉넉하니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그러므로 롯이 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요단 온 떠나.
이렇게 보니까 이 요단 지역을 택한 롯의 삶이 어떤, 어떻게 점점점 나아갔는지가 이 구절 속에 나오는데요. 이 요단 지역을 택했지만 어, 롯의 최후 어, 목적지는 소돔과 고모라였습니다. 그래서 나, 나중에는 이 소돔성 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역할을 하며 살게 되는 데까지 나아가죠. 그러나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소돔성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불구덩이 속에서 이 소돔성은 다 없어지고 맙니다. 그리고 이 소돔성이 없어진 후에 롯은 자기의 두 딸과 이렇게 동침하게 되고 그 결과로 이렇게 암몬과 모압이라고 하는 이런 어, 참 민족을 낙 이렇게 이루게 되는 어, 결과가 옵니다. 결국 그래서 이 롯을 생각할 때마다 딸과 동침한 사람, 어, 또 이렇게 수치와 부끄러움의 조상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하게 되는데요. 이런 롯의 삶의 모습은 하나님의 약속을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 삶의 최후를 우리에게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을 때는 이런 부끄러움과 수치의 조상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또 하나님의 약속대로 살아간 아브라함의 삶은 믿음의 조상의 삶이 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이 참 조상으로 우뚝 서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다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또 사람을 어떤 물질보다 귀하게 여기고 우리의 물질을 하나님의 약속을 지켜나가는 삶을 위해서 또 우리의 물질을 우리 어 참 사람을 세워가는 일에 이 쓸 줄 아는 우리 모든 부르심의 가족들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